여기 일본 다카오산 입구에는 이게 칠복신이 있네요. 두 번, 첫 번째 줄. 그 다음에 지장보살도 있고, 이렇게 여기는 신들을 많이 모셔놨습니다. 아직 날씨가 이렇게 추운 겨울은 아닙니다만은 춥다고 하는 사람들은 달달 떠는 사람도 있고, 산행을 하기에는 아주 다 좋은 날씨 같습니다. 춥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춥다고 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정신력입니다. 정신력. 춥지 않고 케이블카가 가고 있죠. 덥다고 생각하면 더운 겁니다. 춥다고 호들갑 떨고 난리가 났는데 저는 끄떡없습니다. 와, 사람들이 많이 가고 있네요. 대한민국처럼 금수강산이 수려하고 좋은 데가 많지가 않습니다. 일본은 이렇게 나무가 많은데 빨리빨리 크는 나무가 있고 튼튼하지가 않아요. 저기 뒤에 일행이 오고 있습니다. 천천히. 그 양반들은 나이는 젊은데 마음이 늙어서 그런가 천천히 천천히 오고 있습니다. 예. 기도터는 많이 온 것 같습니다. 저 앞길에서 좌회전해갖고 올라가면 되는 거야.
평상시 때는 여기까지 차가 오는 데입니다. 여기까지 차가 오고 여기다 주차를 시키는데 오늘은 안 된다고 동네에서 쭈글쭈글 난리가 났습니다. 다카오산 국립 국유산림, 국유림입니다. 예. 다카오산 자연공원 이렇게 되고 여기 쭉 올라가면 돼요. 다카오산. 여기 신의 기운이 가득 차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많은 단골 손님들 행복을 빌고, 또 하나는 예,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가겠습니다. 병원하시는 우리 원장님 잘 드시고 건강하고 장남자손, 장녀자손 재수있게 도와주고 기주님도 건강하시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미국 사는 장시대한 가정으로 예, 김씨대한 가정으로 장씨 안 당기죠. 그저 다 재수있고 아들 자손 마음 잡게 도와주시고 건강하게 도와주십시오. 많은 사람들 소원 이루고 조현병, 정신분열증, 각종 질병 다 낫게 도와주시고 마음이 살라는 것도 다 낫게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뛰어내려가는 사람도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재수있기를 간절히 비나이다. 다카오산의 신령님들이 반드시 좋은 일 있게 도와줄 겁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세요.